오소서 성령님, 주님의 빛 그 빛살을 하늘에서 내리소서. 가난한 이 아버지, 오소서 은총 주님, 오소서 마음의 빛, 가장 좋은 위로자, 영혼의 깊은 손님, 저희 생기 돋우소서. 일할 때의 휴식을, 무더위의 시원함을, 슬플 때의 위로를, 영원하신 행복의 빛, 저희 마음 깊은 곳을 가득하게 채우소서. 주님 도움 없으시면 저희 삶의 그 모든 것 해로운 것 뿐이리라. 허물들은 씻어주고 메마른 땅 물 주시고 병든 것을 고치소서. 곧은 마음 풀어주고 차디찬 맘 데우시고 빗나간 길 바르소서. 성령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는 이들에게 성령 칠은 베푸소서. 덕행공로 쌓게 하고 구원의 문 활짝 열어 영원 복락 주옵소서. 알렐루야. 오소서 성령님, 믿는 이들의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그들 안에 사랑이 불타오르게 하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아, 자, 잘 들립니까? 좋습니다. 자, 오늘 어, 미사 봉헌한 친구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있습니다. 니네 은총표 몇 장 모았니? 이백 장? 그리고 또 제일 많이 모은 사람 몇 장이에요? 자, 열심히 모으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신부님이 물총을 쏠까 했는데 어, 추울 것 같아서 안 쏘는 거예요. 쏘지 말까? 아, 쏠까 물총? 자, 물총을 쏩시다. 손 들어주세요. 자, 물총을 쏘지 맙시다. 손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몇 명이 안 되네. 그 괜히 신부님이 착각했네요. 자, <laughs> 어? 신부님이 팔이 하나 더 필요해. 뿅망치 들어야지, 물총 들어야지. 난 죽겠다 아주. 자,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일독서 말씀을 우리가 잘 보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대축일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날이에요. 성령은 언제 오실까요? 이미 우리가 세례 받았을 때 우리에게 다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성령 강림 대축일을 지내는 이유는 이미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을 우리가 어, 알아보고 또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들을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날입니다. 자, 성령께서 어떤 모습으로 제자들에게 오셨을까? 자, 오늘 일독서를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거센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땡땡 모양의 혀들이 나타나 갈라지면서 각 사람 위에 앉았다. 자, 땡땡 모양의 혀 각 사람 위에 앉았다. 자, 나는 정답을 안다. 자, 앞으로 나오세요. 삼 초, 이 초, 일 초 끝. 자, 좋습니다. 아이고, 왜 부시고 그래? 자, 갑니다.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어, 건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자, 정답은 뭘까요?
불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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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꽃.
예, 맞습니다. 불꽃 모양의 혀들로, 혀로 이렇게 성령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제일 먼저 일으킨 변화가 무엇이냐면 제자들이 성령께서 표현해 주시는 언어, 언어로 이렇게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성령께서 표현해 주시는 능력대로 다른 언어로 말을 하기 시작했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사람들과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는데 제일 먼저 사용되는 게 뭐냐면 바로 언어입니다. 언어. 그죠? 우리가 말을 통해서 이웃과 소통하게 되고 말을 통해서 내 마음을 전달하게 되고 그렇게 되죠. 성령께서는 그 첫 번째 기능, 우리들의 언어를 통해 일치를 이루어 주시고 또 우리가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그 은총으로 걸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어, 일독서가 이야기합니다. 그거에 대한 그 명확한 이유가 뭐냐면, 자, 두 번째 문제 나가요. 자, 오늘 일독서 마지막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유다인과 유다교로 개종한 이들, 그리고 크레타 사람과 아라비아 사람인 우리가 저들이 하느님의 위협을 말하는 것을 저마다 자기 땡땡으로 듣고 있지 않은가? 저마다 자기 땡땡으로 듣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안다. 자, 삼 초, 이 초, 일 초. 좋습니다. 자, 열심히 다. 자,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아유, 어떻게 서인이? 자, 난 너 어느 쪽 할지 알아. 참, 참, 참. 자, 들어가세요. <laughs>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참, 참, 참. 예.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참, 참, 참. 예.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참, 참, 참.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자, 자, 정답은 뭘까요?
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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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어.
언어. 언어.
언어.
예, 맞습니다. 언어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내 힘으로 해소할 수 없는 가장 기본적인 갈등입니다. 갈등. 그죠? 내 힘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없죠. 한국 사람과 저기 이태리 사람이 같이 앉아 있으면 불가능하죠. 그건 내 능력 밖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오셔서 제자들의 입을 통해서 성령께서 표현해 주시는 언어대로 이야기를 했더니 저마다 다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듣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가장 기본적인 갈등, 이웃과 하나가 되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가장 그런 기본적인 갈등을 어, 해소시켜 주시는 분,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일치를 이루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내 힘으로 어, 어떤 갈등을 해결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누구한테 기도해야 될까요? 성령께 기도하시면 됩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갈등, 어려움 이런 게 있다면 성령께 도움을 청한다면 성령께서는 분명히 우리가 그 갈등과 어려움을 뛰어넘어서, 내가 이거 은총표 줬지? 줬죠. 예. 뛰어넘어서 우리 모두가 하느님 안에서 일치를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독서에서 어, 일독서가 알려주고 있는 이 성령 하느님의 모습은 일치를 이루어 주시는 분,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러면 또 성령께서는 어떤 분이실까? 자, 오늘 이독서를 보면 또 이독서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신부님이 지금 찾고 있어요. 원하는 말씀이 어디 있어? 왜 안 보여? 어, 찾았다. 자, 이독서에서는 어, 성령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땡땡땡을 위하여 성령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하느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땡땡땡을 위하여 성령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자, 자, 정답을 안다. 자, 나 삼 초, 이 초, 이거 좀 어려운 말. 초 땡 성령을 드러내 보여주신다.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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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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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계속 틀려서 어떻게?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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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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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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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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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신부님은 건의가 어느 쪽 할지 알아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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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laughs> 참, 참. 자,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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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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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습니다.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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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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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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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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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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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정답은?
공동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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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동 공동선.
공동선.
좀 이상하다 너. <laughs>
공동선. 공동선. 공동선.
네, 공동, 공동선이라는 거는 누구에게나 선이 되는 일, 누구에게나 좋은 일, 그것을 의미합니다. 하느님 안에서 공동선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느님과 일치하고 또 우리가 구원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일을 의미해요. 성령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은총을 나누어 주셔서 우리 모두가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가 하느님 안에서 일치를 이루어서 구원을 향해 걸어나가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입니다. 그러니까 나밖에 모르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누구한테 기도해야 될까요?
성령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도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만들어주시고 이웃을 위해서 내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일으켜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예수님과 하나가 돼서 구원을 위해서 나에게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능력들, 그런 것들을 성령께서 더 잘하게 해주셔서 우리가 일치하고 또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해주시는 그런 일들을 일으켜 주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복음을 볼까요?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또 성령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려줍니다. 자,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요. 나타나셔서 처음으로 한 인사가 뭐냐면 평화가 너희와 함께 라고 이렇게 인사를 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 넣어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땡땡 해주면 그가 땡땡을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자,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땡땡 해주면 그가 땡땡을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답을 안다. 삼 초, 이 초, 일 초, 이제 끝. 자, 좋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아, 어떻게 우리 서인이 <laughs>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시모님은 네가 어느 쪽 할지 다 알고 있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예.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자, 정답은 뭘까요?
용서. 용서.
예, 맞습니다. 자, 용서입니다. 용서. 자, 예수님께서 성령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하셨던 말씀은 용서해주는 삶을 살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용서, 성령께서는 우리가 어떤 죄를 저지르든지 하나님 안에서 용서받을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나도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게 어, 그 하나님의 용서에 초대해 주시고 참여시켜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죠. 남을 잘 용서하지 못한다 그러면 누구한테 기도해야 될까요? 맞아요. 성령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한테 용서하는 마음이 사라지면 사라질수록 성령께 도움을 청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싶을 때 누구한테 기도해야 될까요?
맞아요. 성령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 자, 그리고 일독서에 보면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일치할 수 있도록 일치를 이루어 주시는 분. 그죠? 그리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도록 공동선을 우리 안에서 일으켜 주시는 분. 이 성령이 우리에게 그런 일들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웃들과 하나 되고 하느님과 하나 되고 또 교회 안에서 구원을 받는데 필요한 일들을 열심히 하면서 또 하느님께서 나를 용서하신다는 믿음과 함께 이웃들도 용서해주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도선하고 눈 감고 우리 성령께 기도.